안녕하십니까, 불제입니다. 오늘은 나무아미타불 그 부르는 순간이 최고의 상태다, 최고의 행복의 상태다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예전에 제가 일본인 분이 쓰신 무, 최고의 상태라는 그 내용을 어, 한번 보았습니다. 유튜브로도 소개되고 또 책으로도 그것이 발간되었습니다. 그 의미는 우리가 생각 이전의 상태, 어떻게 보면 무, 생각하지 않고 있는 그 상태가 최고의 상태라는 그런 내용의 의미의 말씀이셨습니다. 우리가 선수행을 하면 생각 이전의 그 자리를 찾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무아미타불이라고 속으로 생각하거나 속으로 염불하거나 그리고 칭명염불로 나무아미타불이라고 하는 그 순간 어, 잡념이 어, 끼어들어서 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순간 또 잡념 없이 그냥 나무아미타불 속으로 염불하든 또 칭명으로 나무아미타불 하든 그 염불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나무아미타불이라고 부르는 그 순간이 최고의 상태입니다. 불성을 부르는 그 상태, 최고의 상태인 것이죠. 그때는 시비분별도 없고 무엇을 우리가 찾거나 무엇을 어떤 데서 요구하는 그런 마음이 그 순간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근데 그 순간을 최고의 상태라고 우리는 잘 느끼지 못합니다. 왜? 우리는 매 순간 즐겁거나 기쁘거나 화나거나 짜증나거나 이런 상태가 되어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우리 중생은 어, 재미가 없거나 지루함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나무아미타불 하는 그 순간이 최고인데 어, 우리가 그 순간을 모르고 이 업덩어리의 중생이다 보니까 매 순간마다 그것을 유지하려고 해도 할 수 없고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내란 것이 있다는 것을 잠시라도 잠시라도 내라, 나라는 것이 어? 존재가 있다는 것을 계속 느끼기를 우리 중생은 원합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보, 보려고 하고 무언가를 재미를 찾으려 하고 내가 재밌다, 내가 화난다, 내가 즐겁다는 그 잠시라도 어찌 보면 이 어?
시절 인연에 잠시 이루어진 이 나를 잠시라도 이 있다는 그 존재감을 느끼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내가 있다는 그 존재감을 느껴야지만이 안도가 되고 안심이 되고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잠시라도 이 나란 존재가 잊혀지기를 싫은 겁니다. 그래서 내 존재에 대한 대상을 봅니다. 티비도 보는 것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티비를 보고 영화를 그렇게 재밌는 것을 보려고 하는 것도 내가 저걸 보고 재밌다 어떻다는 것을 느껴서 잠시라도 이 내가 사라지는 것이 싫고 내란 존재가 살아있으면 계속 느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업에, 그 업을 받은 그것도 우리 중생은 업의 연속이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계속 또 이것을 끊어서 살기가 어렵기 때문에 내 의지와 관계없이 자꾸 이 가짜인 내가 있다는 상황이 자꾸 만들어집니다. 내가 하려고 해도 내가 지은 업 때문에 또 그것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가만히 의자에 앉아 있고 싶어도 하루 종일 그 인연에 누가 부르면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이게 업의 인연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는 나무아미타불이란 부르는 그 순간이 최고의 행복의 상태인데 우리는 그것을 감지하지 못합니다. 그걸 느끼지 못하고 알지를 못합니다. 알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 왜? 빨리 나라는 것이 있다는 그런 즐겁고 환하든 기쁘든 스릴이 있든 짜릿하든 그런 것이 계속 반복돼야 이 가짜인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게 우리의 업인 것입니다. 어찌 보면. 그 중에 그래도 사람 중에 이것을 닦기 위해서 한 시간 고요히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하는 분도 계십니다. 하루 종일. 어떤, 더 나아가 한 시간 넘어서 하루 종일. 그죠? 하루 종일 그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하루 종일 염불하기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하루 여덟 시간 쉬지 않고 나무아미타불 염불한다는 것은, 칭명 염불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세 시간 또 쉬지 않고 우리가 말은 하는데, 말은 남과 세 시간을 대화하고 두 시간을 대화를 하더라도 내 혼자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세 시간 쉬지 않고 해라고 하면 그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우리는 생각을 많이 하는 중생이기 때문에 이 자꾸 그게 지루하고 재미없고 뭔가 나라는 것을 느껴야 되는데 뭔가 자꾸 나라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오래 하기가 더 힘이 듭니다. 더 배로 힘들다고 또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나라는 것이 없다. 어? 그 무상태, 무상태. 나무아미타불이라 부르는 그 상태가 최고의 행복의 상태임을 우리 사람들이, 중생들이 느끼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하루에 여덟 시간씩, 더 잘하는 분들은 하루에 세 시간 자고 스물한 시간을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계속 한다고 하더라도 부처님께서는 그 단계를 우리가 일 지, 이 지, 삼 지, 사 지, 저 십 지까지 그 단계가 있답니다. 그 단계까지 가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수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심하면 정말 이제는 잠을 잊고 몽중일녀라고 합니다. 몽중일녀, 어묵동정일녀. 어묵동정일녀라는 것은 내가 말을 하든 침묵을 하든 내가 동 움직이든 정 가만히 있든 어떠한 상태가 되더라도 내 입에서는 나무아미타불이 나와야 되고, 만약에 머릿속으로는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는 그 상태가 되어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몽중일녀라고 꿈속에서도 내가 꿈을 컨트롤할 수 있고 꿈속에서도 염불하는 상태가 되어야 한다고 또 우리가 선수행하는 단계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 단계가 되었다 하더라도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우리 청화 큰 스님이 사십 년 동안 장좌 불화 수행을 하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누워서 자지 않으셨다는 거죠. 사십 년간. 여러분, 한 일주일간 눕지 않고 소파에 기대 자거나 의자에 앉아서 주무신다고 해보십시오. 엄청나게 피곤할 겁니다. 일주일도 그런데 사십 년을 장좌불와를 하신 우리 그 큰 스님이신 청화 큰 스님도 번뇌를 조복받는 그 단계는 깨우치지 못하, 못했다 하시, 하셨습니다. 기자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죠. 책에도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나무아미타불이라 부르는 그 상태가 최고의 행복의 상태인데 그것을 알기 위해서 그 정도의 수행, 인간을 해도 성불이 안 된다면 감히 우리가 수행으로서 성불하기가 얼마나 힘든지를 우리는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십 년 장좌불와를 또 할 수도 없지만 해보라고 한들 또 하지도 않겠지만 뭐 당장 여러분 뭐 오늘 토요일 일요일이니까 한 한 시간 혹은 세 시간 의자에 가만히 앉아서 나무아미타불 칠명염불 한번 해보십시오. 그게 참 우리가 어, 이 부처님께서 그 나무아미타불이라고 부르는 그 순간이 최고의 상태라는데 나무아미타불이라고 부르는 그 상태가 최고의 행복의 상태라는 거죠. 왜? 시비분별이 없고 집착이 없는 그 상태, 더 이상 업을 짓는, 업을 짓지 않는 상태가 되는 거죠. 어찌 보면 나무아미타불이라고 부르는 그 순간에 우리가 무슨 업을 짓겠습니까? 그렇죠? 그 상태가 어떻게 보면 중생의 입장에서, 부처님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중생이 업을 짓지 않으니 좋은 상태죠. 최고의 상태죠. 근데 그 상태가 최고임에도 이게, 이것이 우리가 최고의 행복이라는 것을 중생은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중생입니다, 여러분.
한 세 시간 가만히 앉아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면서 속으로 이게 최고의 상태다, 최고의 행복의 상태야 라고 한번 해보시면 와, 이게 느껴지지 않네 라고 하실 겁니다. 근데 이것을 느끼기 위해서 내가 어? 누워서 자지 않고 장자불화로 이거를 사십 년간 음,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세 시간도 힘든데 그거는 할 엄두도 못 내겠지만 그렇게 사십 년을 해도 성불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청하스님의 수행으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나무아미타불 염불, 부처님께서 왜 오겁 동안 중생을 위해서 생각해서 이것만이 중생들이 정말 행복의 길로 가는 길이다라고 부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의 왕, 여러 부처님이 계시지만 부처의 왕을 우리는 아미타 부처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러니 우리는 얼마나 감사합니까? 어? 사십 년 장자불화를 해야 되고 내 몸을 호랑이에게 보시해서 호랑이의 먹이로 던져줘야 될 그 마음이 낼 때까지 수행을 부처님은 하셨는데 그 단계까지 우리는 안 가더라도, 그렇게 고생을 하지 않더라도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한다면 극락왕생 성불임을 석가모니 부처님이 전해주셨고 아미타 부처님이 오겁을 사유하셔서 만드셨습니다. 부처님은 거짓말 하시지 않, 않으시겠죠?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 어렵고 힘든 것을 안 해도 어? 우리가 행복의 길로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는 분들은 선별된 분입니다. 인간 중에서도. 여러분, 군인들이 다 훌륭하지만 또 군인 중에서도 또 선별되면 특수부대가 있듯이 여러분 어떻게 보면 특수부대 원들인 것입니다. 어찌 보면 비유한다면 여러분, 그래서 부처님께서 분다리와 꽃이다 한 것입니다. 인간사 세상 속에 사는 이 삶 속에서도 어느 것이 바른 길이고 어느 것이 옳은 길인가를 나이가 들어도 모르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인간 삶의 이러한 철학도 깨우치지 못하는데 부처님의 저 진리를 깨우친다는 것은 어렵겠지요. 더하기 뺄셈이 안, 안 되는데 어떻게 방정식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한국말을 할 줄을 모르고 한글을 쓰지를 못하는데 다른 나라 언어를 바로 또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대단하신 부처님의 염불 제자입니다. 부처님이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주신 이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그 인연 놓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합시다. 그리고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바.